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제 멋진 승촌보 파크골프장을 방문한 경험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이곳은 매주 월요일을 제외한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오전과 오후 시간에 나뉘어 운영되며 입장료는 단 이천 원이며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는 천육백 원입니다. 그리고 결제는 카드만 가능합니다. 동절기 오전 입장은 여덟 시부터 열두 시까지, 오후 입장은 한 시부터 십칠 시까지 가능해 시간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예약제에서 현장 방문 중심으로 운영 방식이 변경되었는데 이는 많은 방문객들의 편의를 위한 결정입니다. 따라서 방문 전 현재 상황을 확인하기 위해 공칠공사사오사에 이삼오이로 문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곳의 그라운드는 모래가 깔린 맨땅이 많아 런이 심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리막, 옆으로 기운, 그리고 오르막 페어웨이가 있는데 특히 꺾인 dogleg 페어웨이는 플레이를 더욱 재미있게 만들어줍니다. 저는 부부 동반으로 방문하여 현장에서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 함께 라운딩을 즐겼습니다. 우리는 파크골프 전국 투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즐거운 오후 시간을 보냈습니다. 라운드를 마친 후 이곳 근처에는 민물장어로 유명한 맛집과 나주곰탕을 맛볼 수 있는 나주시가 가까이 있어 맛집 투어 역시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승촌보 파크골프장은 영산강변의 경관이 아름다워 오전에는 파크골프를 즐기고 오후에는 갈대와 햇빛에 반짝이는 강물, 석양이 어우러진 영산강을 탐방하며 영롱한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경험을 여러분과 공유하기 위해 저는 이 아름다운 순간들을 담은 영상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승촌보 파크골프장에서의 멋진 하루, 그리고 그 주변의 매력적인 맛집과 자연경관까지 이 모든 것을 여러분에게 전하고자 합니다. 이곳을 방문하실 계획이라면 이 정보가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풍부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승촌보 파크골프장에서의 멋진 경험, 지금 바로 여러분도 떠나보세요.